세상에 쉬운 일은 하나도 없다. 남들은 쉽게 해내는 것처럼 보여도 실은 다 견디고 있는 거다. 눈도 뜨기 힘든 태양 아래 몸이 서서히 녹아내린다. 덥다. 아주 많이 덥다. 습기 가득한 더운 공기가 내 몸을 짓누른다. 얼마 지나지 않아 체력은 바닥을 드러낸다. 하루 종일 마주보는 건 차와 차 사이에서 일어나는 분진과 먼지. 눈은 늘 충혈돼 있고 사타구니는 안장에 쓸려 염증이 생겼다가 또 가라앉기를 반복한다. 돈 벌기는 정말 어렵다. 어쩌면 예전에는 가볍게 생각했던 몇만 원, 몇십만 원, 지금은 그 돈의 무게를 배워가고 있다. 땀으로 환산하면 절대 가볍지 않은 값어치다. 그래서 다짐한다. 한눈 팔지 말자. 오만하지 말자. 묵묵하게 살아가자. 오늘 흘리는 이 땀, 부어있는 눈, 온몸의 근육통을 잊지 않겠다. 언제나 한결같은 사람으로 살아가자. 오늘은 십삼만 원 정도를 벌었다. 오늘도 한 끼를 기록했다. 오늘 한 끼, 내일 또 한 끼.